이렇게 말랐는데 고지혈증이라고 마른 비만에 콜레스테롤 걱정까지 있으신가요? 걱정 마세요. 놀라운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콜레스테롤에는 좋은 콜레스테롤 HDL과 나쁜 콜레스테롤 LDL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걸 알아야 해요. LDL과 중성지방 수치가 높으면 심장병이나 뇌졸중 위험이 커진답니다. 특히 중년 여성분들 주목하세요. 폐경기에는 에스트로겐 감소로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증할 수 있어요. 정기적인 검진과 꾸준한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마치 김장김치처럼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거죠. 겉보기엔 날씬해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수 있다는 사실, 이럴 때 바로 운동이 필요한 거죠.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HDL 수치를 높여준답니다. 헬스장 안 가도 한강 가서 자전거 타면 되잖아요. 운동 절대 빼먹지 마세요. 식단도 엄청 중요해요. 동물성 지방, 포화지방, 튀김, 정제된 밀가루, 그리고 단당류 섭취는 줄여야 해요. 특히 탄수화물 위주로 드시는 분들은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떡볶이, 라면 너무 좋아하지만 조금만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아직도 담배 피우시는 분들 당장 끊으세요. 흡연은 LDL 수치를 높이고 혈관 탄력을 떨어뜨리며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요. 심장에 정말 안 좋답니다. 생활 습관 개선이 최고의 예방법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하지만 경우에 따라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확실하지 않을 땐 꼭 의사와 상담하세요. 괜히 인터넷 검색해서 민간요법 찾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최근에 나온 사르디니아 섬 연구에서 노인의 경우 LDL 수치가 높을수록 오래 산다는 결과가 있다고 하던데 그냥 재미로만 들으세요. 아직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답니다. 혹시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되시면 의사 선생님 말씀 잘 듣는 게 최고예요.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하게 먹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잘 관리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